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에서 합성 사진을 만들 때 사진을 찍는 노하우와 배경을 간단하게 없애주는 스마트폰 전용 앱을 이용을 해서 배경을 없애고 갤러리에서 합성을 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이 가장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은, 자, 합성이라는 거는 두 개를 합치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사진이, 자, 나로부터 어떻게 떨어져 있는지 이 두 가지 피사체가 따로 찍더라도 최소한 비슷하게는 찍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는 위에서 찍고 하나는 아래에서 찍고, 그것을 합치면 제대로 나오지가 않죠. 자, 이런 경우, 자, 벤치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다른 피사체를 찍어서 이 두 가지를 합치려고 합니다. 자, 이때 아, 나로부터 이 벤치가 얼마 떨어져 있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일단 자, 이런 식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정도 가고요. 여기서 한 걸음, 두 걸음, 대략 두 걸음 반 정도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거를 찍게 됐을 때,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합성할 피사체도 어, 내 카메라, 즉 내 위치로부터 자, 앞으로 다섯 걸음, 좌로 두 걸음 반 정도, 그 정도에서 대충 비슷한 위치에 놓고 찍어야 나중에 합성을 하면 아주 잘 어우러지게 되는 거죠. 예, 그렇지 않고 하나는 왼쪽에서 찍고 하나는 오른쪽에서 찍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합성하면 이 두 가지 피사체가 완전히 이질감이 들어서, 예, 억지로 갖다 붙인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나오니까 그거를 잘 명심하고 찍으셔야 되겠어요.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어, 시내가 흐르는데, 자, 저 안에, 어, 아이가 돌 다리 위에 서 있는 걸 찍고 싶은데, 아, 위험하죠. 예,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도 합성을 활용하시면 좋겠죠. 아이가 서 있을 위치를 대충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서부터 자, 앞쪽으로 몇 걸음, 그 다음에 좌측으로 몇 걸음 정도 떨어져 있는지를 이제 생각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찍어 주시는 겁니다. 대충, 어, 앞쪽으로 한 일곱, 여덟 걸음 정도 떨어진, 예, 위치, 여기 돌에 아이가 서 있을 거고요. 여기서부터 한 걸음 정도 어, 좌측으로 지금 떨어지게 해서 찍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찍을 때도 그 아이를 그 정도 거리에서 떨어진 상태로 찍으면 두 개를 합성했을 때 아주 이쁘게 나오게 되겠죠. 잘 어우러지게 나옵니다. 찍어 볼게요. 자, 좀 전에 찍은 벤치하고 합성을 하기 위해서 다섯 걸음, 그 다음에 한 두 걸음 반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찍었습니다. 자, 여기서 찍게 되면 어느 정도 위치가 비슷하니까 잘 나오게 되겠죠. 이번에도 찍는데, 자, 이 카메라의 높이가 아까는 이 돌다리보다 좀 높았죠, 위치 자체가. 그러니까 이걸 찍을 때도 카메라를 약간 위로 들고 위치를 어느 정도 맞춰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거리도 좀 맞춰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합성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열어보면 제가 지금 금방 찍은 사진이 이렇게 있죠. 자, 여기 벤치를 찍은 사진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돌 징검다리 찍은 사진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꼬마를 찍은 사진이 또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이 꼬마의 배경을 없애줘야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없앨 수는 없고요. 스마트폰에 앱을 하나 깔아 주셔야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리무브 점 비지라고 있습니다. 자, 이 앱을 어, 설치를 해 주셔야 되겠어요. 설치하면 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어, 이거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업로드 이미지에다가 어, 내가 원하는 사진 얹으면 그냥 그대로 배경이 따지는 겁니다. 아주 간편하게 할 수가 있죠. 자, 업로드 이미지 하시고요. 갤러리 들어가셔서 합성하기 위한 꼬마 사진이 지금 두 개 있었죠. 예, 그래서 어, 이 각각 두 개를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선택을 해주면 이 리무브 비지 앱에서 알아서 배경을 전부 다 없애줍니다. 아주 간단하게 없앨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배경을 제거한 이 사진을 내려받아야 되는데, 아, 문제는 어, 이건 지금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할 때 사이즈가 이렇게 작게 밖에는 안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고화질 사진을 받으시려면 이 다운로드 에이치디로 해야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크레딧을 지불을 해야 돼요. 그래서 비용이 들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무료 버전으로 한번 써보시고요. 아, 이게 앞으로도 효용 가치가 많겠다 싶으면 이렇게 유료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어, 무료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갤러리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갤러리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아까 또 받아놨던 게 있어서, 어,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자, 아까 우리가, 어, 여기에도 하나 합성, 여기에도 하나 합성 두 가지 하기로 했죠. 벤치에 합성하고 징검다리에 합성하고, 그죠? 에, 그래서 지금 하나 했으니까 또 하나는, 어, 요게 되겠네요. 그죠? 자, 요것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아, 이런 식으로 배경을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자, 다 제거가 됐으면 요것도 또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합성하기 위해서 배경을 제거해야 될 사진들의 배경을 이제 전부 제거를 했습니다. 자, 이제 갤러리에 들어가서, 어, 배경을 지운 사진과 그 다음에 배경으로 얹을 사진을 같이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벤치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벤치 선택을 하시고요. 어, 아래쪽에 보면 연필 버튼 있죠? 자, 이 편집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스티커 모양이 보이죠? 어, 여러분들은 아마 아래쪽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 스티커 누르시게 되면, 어, 우측 끝에 여기 있는 갤러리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거는, 어, 기종에 따라서 위치가 다 틀려요.
아주 예전 스마트폰이 아닐 경우에는, 어, 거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잘 찾아보시도록 하십시오. 제가 모든 기종마다 이 위치를 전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에스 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어, 다른 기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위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 갤러리 버튼을 누르면, 어, 사진에다가 사진을 다시 얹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죠? 자, 좀 더 키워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키워주겠죠? 자, 그래서 위치를 잡아주게 됩니다. 그렇죠? 예. 자, 요렇게 위치를 잡으면 마치, 아, 같이 있는 것 같이, 예, 요렇게 합성이 되겠죠? 어, 이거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그죠? 예, 그러면, 어, 마치 진짜 원래 있던 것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 위치는 좀 더 여러분이 신경을 써서 잡아주시면 돼요. 예, 뭐 요렇게 조금 위쪽이나, 그렇죠? 예, 조금 아래쪽이나 이런 식으로 잡아서 위치만 잘 잡으면 거의 뭐 구분이 안 가도록 여러분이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자, 아니면 뒤쪽으로 이렇게 갖다 놔도 되겠죠? 예, 그때는 사이즈를 좀 줄여야겠죠. 여러분이 비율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서 합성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막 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얹었습니다. 자, 깔끔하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저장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자, 저장은 위에 저장 버튼 있죠? 이 저장 버튼 누르시면 저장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뒤로 가서요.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돌다리 위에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연필 편집 버튼 누르시고, 자, 여기서 스티커 버튼 누른 다음에 갤러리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 이 사진이 되겠네요. 자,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요것도 사이즈를 좀 더 키울게요. 좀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얹어 놓고요. 자, 사이즈 좀 더 키울까요? 자, 위치 잡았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 합성은, 어, 위치만 어느 정도 비슷하게만 맞으면 거의 들어맞습니다. 어, 제가 아까 이거 설명드릴 때, 어, 대략 한 칠 미터에 일 미터 정도 거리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대충 비슷하게만 맞으면 돼요. 뭐 완벽하게 줄자로 재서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요거를 조금 줄여서, 자, 이 위쪽에다 갖다 놓으면, 자, 여기도 어때요? 어우, 그럴듯하게 적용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주 다양하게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놓으시면, 그렇죠? 예, 뭐 거의 티가 안 나요. 자, 티가 안 나죠? 예, 아니면 뭐 이렇게 물 위에 얹어주면 마치 물 위에 얹혀 있는 것 같이, 어, 이런 식으로 뭐 우리가 다양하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죠.
자, 요렇게, 그죠? 예, 그럼 마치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합성을 했을 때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결정적인 이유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어느 정도 거리감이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는 사진끼리 얹어야 되는데 전혀 엉뚱한 사진인 거죠. 자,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요렇게 사각형이 있으면, 아, 피사체가 여기에 있고 내 카메라가 여기에 있어요. 대충 비슷한 정사각형 모양이죠. 예, 그런데 여기다 합칠 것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카메라가 여기 있고 상대편이 여기 있어요. 자, 이쪽으로 찍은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합치면 이렇게 어우러지게 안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배경으로 쓸 사진을, 자, 이런 식으로 어, 정사각형의 대각선 방향에서 찍었다면 여기에 얹을 이런 피사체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찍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찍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 어, 뭐 완벽하게 똑같은 거리에서 찍지 않아도 어느 정도만 비슷하게만 찍어주신다면 어, 여러분이 합성을 하면 뭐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깔끔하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염두에 두고 찍으신다면 여러분이 이렇게 합성할 수 있는 거는 뭐 무궁무진하겠죠. 뭐 별거 다 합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는 사진을 연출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외국에 간 것처럼 연출을 한다든지 여행 간 것 같이 연출을 한다든지 뭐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어, 이런 합성하는 것들은 많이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